있는 거. 안에서 갈고 살이 나면은 안 물어내요. 받아줘요. 근데 오래된, 그러니까 일벌 산란 들어가가지고 벌써 산란 들어가고 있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봉개돼가지고 숫벌을 만든 거는 거의 안 받아줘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거는 제가 생각할 때 일벌 산란 아닌 것 같은데요. 정상군인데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그 왕이 없어서 그걸 놓아주니까 잘라내니까 그 이유를 모르겠더라고 나는.
일본 산란 들어간 게 맞네.
그리고요, 잘못된 게요, 봉판이 없는 상태에서 아무리 갖다가 그 왕대 갖다 달아주면은 안 받아줘요.
아니,
충판이나 봉판이 있어야 돼요. 그럼 결론은 아, 5번 했으니까 말씀하신 게 일벌 산란 맞겠네.
네, 일본서
다른 데서 봉판 하나를 지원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다른 데서 이걸 잘라서 길게 잘라서 놓아주니까 그건 나오더라는 얘기.
그 나오는데 다른 거보다 한 달 정도 느려져요.
편성왕대로 해서 나와.
그거를. 숯벌 다 튀어나와서 다 불어내야 되고 세대 교체. 여기 나와, 여왕이 나와도 여왕이랑 일벌하고 같이 산란하는 경우도 있어요. 한판 내 앞에는 여왕이 정상적으로 만나가지고 여기서는 여왕이 산란하고 있는데 이쪽 편에서는 일벌들 그 일벌 산란 정리 안 된 놈들이 깔쭉깔쭉대고 갔다가 두 개씩 또 갖다 놔요. 그럼 또 헷갈려. 근데 여왕이 돌아다녀 보면. 그래서 여왕이 있으면은 이제 일벌을 몰아내요. 일벌 산란하는 애들을 다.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배척을 당해요. 그리고 얘를 그 신앙을 받아준다고요. 거기서는. 근데 제일 좋은 방법은 그거예요. 일벌 산란 들어가면은 만약에 숯벌 일벌 산란 들어가가지고 전체 소비에다 일벌 산란 들어갔다 그러면은 그거 숯벌 태어나면 엄청나요. 뿔도 없어요. 나중에 새카맣고 여왕이 있어도 한 달이 뭐야, 진짜 한 달 정도 치고 나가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빨리 접는 게 좋으시고, 아니면은 합봉시키는 게 제일 좋고. 근데 양봉처럼 양봉은 그냥 거기다가 다 털어버리고 통 없애버리면은 잘 흡수를 해요. 옆에 뭐 4번, 5번 통, 1, 2번 통으로 다 가요. 토종벌은 안 그래요. 쌈박질 나요. 공장 정체가 한 이틀 정도는 소란스러워요. 이거 한 통 털어버리면 이쪽 통 아주 쌈박질하고 저쪽 통 쌈박질하고 윙윙대고 그 교미상 뿌리는 데다가 그래버리면은 교미도 안 돼요. 그 봉장은. 그래서 토종벌은 털라는 얘기를 안 해요. 털지 마세요. 그냥 차라리 문 닫아가지고 없애버리든지, 아니면은 그 딴 데 멀리 가가지고 새로운 벌통 갖다 앉혀놓고 거기다 털어버리세요. 그러니까 내 여기 벌통이 있었잖아요. 일반 산란 벌통. 여기다가 새 벌통을 준비해놔요. 봉판 하나 집어넣어놓고, 그리고 이 벌통을 저기 한 50m, 30m 가가지고 거기 가서 털어요. 그러면 거기 일벌 산란 들어간 애들은 배가 무거워 못 날아와요.
그 외역봉들만 들어온다고 일로.
그럼 거기에 있던 유충은, 유충이 아니라 유봉.
다 밟아 죽여요. 유봉이 어딨어요? 일벌산란 들어가는데.
예.
아니, 그래도 그 번데기 시절에 있었던 애들이 아직,
그건 못 쓰는 거 다 숯벌이죠.
없다고요. 일벌산란 들어갔으면은요, 유봉 자체가 없어요.
다 숯벌이지.
버려야 되더라고요.
아니, 일본
네?
버려야 되더라고요.
산란으로
그 한 뭐 몇백 미터 된데 갖다가 쏟아놓고, 예.
일벌산란 들어갔던 거는 다 숯벌이라고요. 숯벌이니까 쓸데없어. 걔는 교미해도 안 돼. 그 숯벌은 다 잡아 없애야 된다고요.
예.
그 수털이 나오기 전에 나온 유봉들이 있죠.
그러니까 털으면서
일하는 애들, 내역벌.
걔네들은 다시 오잖아요, 이제.
내역벌은 자기
걔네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건요, 여기다가 벌통으로 놨다 했잖아요.
집을 모르지.
털면 다 일로 온다고요. 걔네들은.
그건 자기 집을 아는 애들은 오지만 자기 집을 모르는 유봉들은 못 오잖아요.
못 오지요.
유봉이 어디 있어요?
있지.
있으면.
일벌산란 들어.
<laughs> 일벌 산란 들어갔는데 유봉이 어디 있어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일벌산란 들어가면은 제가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지?
일본 산란 들어가면 걔네들이 수펄방을 잔뜩 짓고 수펄방이 났잖아요. 그래서 수펄 봉개가 됐어. 근데 거기 일하고 있는 유봉들을 어떻게 하겠느냐고.
그 일하는 유봉이 어딨냐고요.
역봉이죠.
일벌산란 들어가는 어린 벌들은 있어도
음,
그럼 아니
유봉은 없어요.
그러니까 일벌 산란 하기 초기에는 기존에 산란한 것들이
있지.
초기 처음에 들어갔을 때,
태어나고, 예, 그때는.
네.
초기에 들어갔을 때는 있어도 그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웬만큼 다 따라 들어와요 또.
얼마 안 되니까.
멀리다가 그걸 다 털고 그러고 왔더니 유봉들이 지네들끼리 진짜 멀쩡한 유봉들이 뭉쳐서 죽었더라고요.
예.
예. 뭉쳐 죽어요.
뭐 그 경우도 있어요.
예, 예,
그런 경우도 있는데, 자,
못 오고 죽는 것도 많아요.
예, 못 와요.
우리가 그 개를 위해서 소를 희생한다는 말 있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새를
그거 한 주먹 보는 유봉 때문에 그거 계속 놔두면은
예.
한 주먹이 아니야.
봉장 숯불만 계속 만들어 놓고 무의미하잖아요. 근데 그거 털어가지고 여기에 그래도 뭐 반대박이라도 되는 벌을 갖다가 좀 약한 벌을 갖다가 합봉을 시켜주면, 그 제가 뭘 해봤냐면 저 대박통 못 치고 나는 구황 있잖아요. 구황이 분봉이 나왔는데 반대박이 안 나왔어. 그러니까 결론은 어떤 거냐면 2차, 그러니까 3차 정도, 4차 정도 되는 분봉이에요. 그런 애들은 대박 딱 들어보면은 차지도 않아요. 대박 이렇게 보면은 봉고도 제대로 못하고 한쪽에 요만큼 있어요. 아시죠? 집 짓고 집도 한 2개, 3개밖에 못 져. 걔네들은 엄청 느려요. 그 대박에다가 합봉을 시켜요. 그 대박에다 합봉시키면 엄청 빨라져요. 아니면 뭐 계량벌통 약한 거 있으면 계량벌통에 갖다가 위에다가 신문지 깔고 개성 올려가지고 구멍 몇 개 뚫어 놓으면요, 한 3일 있으면 합봉돼요. 그래가지고 걔네들 일 시키는 게 낫다니까. 꿀에도 따오면은 한 대박이라도 뜨는데 걔를 뭘 그걸 살리게 유봉 몇 마리 살리겠다고 거기다 놓고 계속 숯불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걔가 어차피 태어나도요, 걔네들은 회복이 안 돼요. 그 유봉도. 어차피 걔네들은 망가지는 애들이야. 어디 가지도 못해요. 거기서 끝까지 말라 죽어요. 그러니까 한 달 돼도 두 달, 심지어는 두 달까지도 살아가지고 있어요. 산란 육아를 안 하니까 나중에는 수벌 한 번, 그러니까 일벌 산란 들어가게 되면 계속 일벌 산란 들어가신 걸로 알고 있죠.
네?
그것도 한 타임 딱 끝나면 끝나요. 두 번, 세 번 안 들어가요. 그리고 걔네들은 거기서 말라 죽는 거야.
네.
계속. 없으니까. 죽는 애들만 있고 태어나는 애 없으니까 계속 약해지는데 나중에 중앙벌 해가지고 두 달까지 가요. 그것 때문에 신경 쓰는다니까. 뭐하러 스트레스 받아요. 한 통이든 두 통이든 과감하게 없어버리고 그냥 신경 안 쓰면 되지. 저는 그렇게 판단해요. 불쌍한 게 아니에요. 어차피 걔네들은
일본 산란 들어간 거네.
시한부 인생이에요.
일본 산란 들어간 거는 그냥
그래서 고민하지 말고 빨리 보내주세요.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을
유봉을 왕창 죽였어요, 작년에.
과감하게 털어버리세요.
해요.
그냥.
자, 그리고 원래 오늘 그래서 이충인데 인공이충은 안 하고 그 본봉후의 사후관리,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왕대를 붙여줬는데 여왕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도 모르겠다.
회복 안 돼.
그리고 같은 날 본봉을 했어요. 오늘 5월 18일이잖아요. 5월 18일 날 본봉을 했는데 앞으로 6월 18일이 되는데도 산란 안 들어가는 애들이 있어요. 한 달이 지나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요 봉장에도 있어요. 4월 28일 날 본봉 해놨는데 벌써 세 번째 장이 봉판대가 나가는 애들도 있어요. 거기서 두 장벌로 해가지고 본봉 해놨는데 세 장벌로 나가가지고 흉까지 하얗게 다 쓸어놓은 판이 있는가 반면에 두 장벌로 했는데 아직까지 숯벌 새까맣게 있고 여왕 하나 돌아다니고 있고 여왕인지 교미한 건지 뭐 신앙인지 천왕인지도 모르는 애가 하나 삘삘대고 돌아다니는 그런 통이 하나 있어요. 청소는 깨끗이 해놨어. 반지반지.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그냥 방치하고 보는 거예요. 언젠간 산란하거나 네, 저거 되겠죠. 근데 그런 벌통 같은 경우에 그냥 놔두면은 교미하고 만약에 산란 찍는다 그러면은 도망갈 확률이 거의 90%예요. 그 놔두면은. 그래서 다른 통에 있는 충판이나 봉판 하나 갖다 집어넣어주면 예, 또 잘 치고 나가요. 그래서 그게 사후 관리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연 분봉을 해가지고 안치해도 마찬가지고 강제 분봉을 해서 안치해도 마찬가지고 나중에 정상군 될 때까지 우리가 그 확인해야 되는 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자연 왕대로 해가지고 자연 분봉을 시켜서 갖다 앉히면은 그거는 100% 왕이 있어요. 그죠? 근데 문제는 나간 통, 그 교미상통이 되는 거죠. 이제 분봉 나간 통에 있는 남아있는 왕대가 제대로 태어나느냐, 그리고 태어나도 1차 분봉, 2차 분봉, 3차 분봉, 4차 분봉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거는 예, 차이가 좀 많아요. 그래서 지금 시즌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 분봉까지는 받아도 상관없지만 세 번째 분봉 이상은 받지 않은 것을 간곡히 말씀드리고 싶고요. 왜 그러냐면은 네 번째, 세 번째는 내년벌이에요. 그러니까 세 번째까지는 채밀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벌이 약하면은 여왕의 성질 따라 가지고 안 될 수도 있고요. 근데 뭐 여왕 성질이 좋거나 밀원이 좋거나 기상이 좋으면은 걔도 채밀이 돼요. 세 번째 분봉 받은 애들까지도. 근데 네 번째 애들은 벌꼬라지 안 돼요. 쉽게 말하면 그거 키우다 벌레 다 보고 내년 벌이에요, 걔는. 내년에 꿀딸 애들. 그러니까 내년에 꿀딸 욕심이 있으시면은 뭐 7, 8번까지 계속 받으세요. 왕대 있는 것만큼. 다 받으면은 다 받는 만큼 내년 벌은 돼요. 대신 관리를 해야 돼요. 관리는 뭐 화분떡도 넣어주고 사양도 해주고 뭐 여러 가지 뭐 아니면 다른 벌통에서 벌 합봉도 시켜주고 증원도 해주고 해야 돼요. 그런 거 없으면은 잘못 자칫하다가 장마철에 폭삭 주저앉거나 다 도망가거나. 그리고 걔네들은 자, 세 번째 분봉이, 그러니까 세 번째 분봉도 위험한 게 세 번째 분봉 같은 경우에도 치고 나가기가 좀 까다로워요. 밀원식이 꿀이 잘 들어오고 따뜻하면은 빨리 늘어나는데 조금만 주먹벌도 늘어나는데 만약에 밀원이 뚜껑 개버렸다. 우리 지금 여기 기상 보게 되면 이제 아카시아 꽃 피기 시작했잖아요. 요거 피우면 이제 달에 펴요. 달에 핀 다음에 밤꽃 펴요. 밤꽃 지면은 산에서는 상관이 없는데 들에서는 무밀기라고 보시면 딱 맞아요. 없어요. 옥수수 화분 들어오고 옥수수 필 때까지 진짜 없어요. 안 들어와요, 들에서는. 근데 산에서는 물밀기가 없어요, 거의. 산에 갖다 놓으면 산속에. 네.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고, 그 자연 분봉 받아가지고는 그렇게 세 통 정도 만들면 채밀까지 되고, 나머지 통은 내년 벌로 키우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인공분봉 한 거 같은 경우에는 인공분봉은 저는 대파벌통은 강제분봉하게 되면은 세 번째 분봉까지는 안 받아요. 근데 자연분봉 놓친 거는 새로 나누긴 해놔요. 왜 그러냐면은 자연분봉 나간 벌통에서 태어날 그 안에 있는 그 공판 수가 엄청나요. 그리고 걔를 왕대, 그러니까 걔 하나 키우게 되면은 분봉열 못 잡아요. 채밀군으로는. 분봉열을 잡으려 그러면 그 자연분봉 나간 통에 있는 그 신앙통에서는 새로 나누기나 한 번 더 나눠줘야 돼요.
아, 분봉에서 나갔는데도 또 해줘요?
좀 이해가 되시나요? 예?
분봉에서 나가서 저기 벌통이 있는데 거기서도 또 해줘요?
구황 말고 신항.
그러니까 신항, 예, 2차.
그러니까 이게 이제 분봉통이에요.
예, 예.
여기서 구황이 자연분봉 나갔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남아있는 벌은 반 남아있는데 반 플러스해서 여기 봉판이 남아있어요. 그대로 남아있다고. 봉판하고 충판이. 걔들 태어날 애들이요. 그냥 그 왕대 하나만 남겨놓고 놔둬버리면은 얘는 채밀군이 안 된다고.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어떻게 하든지 분봉이 붙어요.
맞아.
어떻게 하든지 붙는다니까? 맞는 얘기가 아니고요. 그래서 얘는 새로 나누기를 해줘야 돼. 근데 강제 분봉을 하게 되면은 틀려요, 얘기가 또. 왜냐면 구황통에도 봉판이 몇 장 나가요. 최소한 한 대박 이상은 봉판이 나가요. 왜? 제가 저번에 말씀드릴 때 이게 23cm잖아요. 그러면 세 대박짜리야, 그지? 딱 높이가. 한 대박, 두 대박 반이니까, 그죠? 자, 다섯 그 대박이면은 저는 위로 세 칸 남겨놓고 밑으로 한 칸 반을 잘라요. 밑에를 제일 조금 줘요. 봉판, 충판 나가는 거. 그러면 얘는 채밀군이 돼요. 그리고 위에도 반이 나가면서 폐기하는 벌 반 남겨놓으면 여기도 봉판이 있고 하니까 얘도 채밀군 되는데, 얘는 구황은 어차피 분봉만 더 해요. 자연분봉 나간 애들도 강하게 나간 애들 한 대박 반이나 한 대박 반 정도 나간 애들은 걔들은 6월 꿀, 5월 꿀 들어오고 6월 초, 6월 중순까지 나가게 되면 분봉벌 돼요. 엄청 빨리 늘어요. 심지어는 대박 강제로 나눠놓은 거 한 대박 내려온 애도 있어요. 한 일주일 됐나? 여기 저거 잘라놓은 거 며칠 됐죠? 4월 28일 날 잘랐나요?
분봉을 그때 하고 저기
네.
5월
저벌통 잘라놨는데 저벌통이 한 대박이 내려왔어요.
5월 2일.
5월 2일 날 자른 게. 밑에 집 짓고 내려온 게. 그럼 거기는 산란 다 들어갔던 얘기예요. 그죠? 봉판도 있고. 그렇게 빨라요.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 저기 강제분봉 해놓은 저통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대박 내려온 데서 나와요, 이제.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강제 분봉을 어떻게 하냐면은 계량통에 있는 저 통을 분봉을 할 때 이걸 내장을 빼요. 봉판 있는 걸 여왕까지 해서 왕대 숫벌 다 잘라버리고 다른 통에다가 이걸 내장을 빼요. 왜 내장을 빼냐면은 토종벌은 딱 기준이 있더라고요. 내장벌 이상부터 분봉열이 심해져요. 내장벌 이상 딱 되면은 분봉열이 계속 붙어요.
근데 신앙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주고 공수비 뭐 3장 4장씩 찔러 넣어주면은 안 붙어요. 신앙은 치고 나가요. 근데 구황은 2장 갖다 놓고 4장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분봉열 또 붙어요. 그래서 그 원리예요. <clears throat> 채밀구로 나갈 때 4장으로 분봉을 해놓고 요 4장에서 6장, 7장까지 또 키워요. 4월 25일 날 이렇게 4장을 뺐는데 지금 6장, 7장 되는 벌통이 있어요. 어제도 대박 벌통에다가 저는 2, 3호로 키운다 그랬잖아요. 큰 대박. 미니 소초강이 7장이 들어가요. 가로로. 7장 들어가면 여기서 3장 반이 나가는 거예요. 그죠? 3장 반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신앙통에는 3장 반이 남는 거예요. 3장 반이거나 2장 반이거나. 그렇게 남는다고요. 그러면은 이게 6장 버리게 되면은 채밀군 바로 돼요. 봉판 나가지, 충판 나가지. 그리고 이걸 갖다가 작년에 했던, 그 봄에 했던 걸 쓰는 게 아니고 4월 20일 날 분봉하면서 바로 뭘 하냐면은 미니 소초강, 아까 그 저 미니 소초강 있잖아요.
잠시만요. 못 알아. 이게 뭐 지금 이걸 덮은 건
그 미니 소초 2, 3호, 2, 3호에 19짜리 미니 소초 있잖아요. 그거를 다 떼어요. 아니면은 작년에 꿀 채밀하고 남은 건 더 잘 치고 나가요. 여기 그 남아있던 걔들 집 짓고 미리라든가 있어가지고 이 없어도 돼요. 아무것도 없는 생판 요 미니 소초강을 3장 4장씩 집어넣어요. 첫 분봉할 때. 그러면은 4월 25일 날 그때 벚꽃, 벚굴도 그러고 그러니까 집을 빨리 져요. 꿀 들어오면, 자연꿀 들어오면. 그래서 새로 집 짓고 산란하고 뭐 일부 꿀 채운 것도 있고 꿀 더 많이 들어온 거 같은 경우에는 뭐 반장 이상 꿀 채운 것도 있어요. 벚굴을. 벌이 내장 벌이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미니 소초로다가 결합식 미니 소초를 요게 좋더라고요. 저는 요거로 키웠는데 이게 이만큼씩 집을 져요. 이 높이하고 같이. 그리고 얘네들이 웃긴 게 뭐냐면 이거를 장애물로 생각을 안 하더라고. 여기다 키우면 같이 여기서 이렇게 지어버려요. 집을.
어,
이렇게
어,
새 꿀로 새 집을 그렇게 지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분봉할 때 칼로다가 반 잘라가지고 떼어서 숯벌집 제거하고 왕대 제거하고 대박에다가 다 앉히는 거예요. 그대로.
음,
그리고 본통에 대박에 있는 그 벌들 있잖아요. 벌들을 진짜 걸지만 하고 봉판만 있고 벌 없을 정도로 다 대박에다 털어 집어넣어요. 요새 아침 토종벌 있잖아요.
음.
아침에 해 뜨면 나간다 그랬잖아요. 나가 있는 벌들이 엄청나요. 그리고 여기는 봉판이 태어난 애들이 엄청나잖아요.
다 태워놓고 저쪽에 갖다가 한 30분 정도 이렇게 놔둬요. 그러면 거기서 일부 여기서 해결을 해요. 그리고 저기서 웬만큼 봉구가 뭐 까맣게 틀거나 아니면 벽에 뭐 새까맣게 붙었다 그러면 숨 딱 닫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걔는 채밀로 나가요. 너무 벌이 많아도 안 되고 너무 벌이 적어도 안 되고. 그래서 2, 3, 5 대박이든 19 대박이든 이렇게 6장이든 5장이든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여기에 벌이 봉구를 틀 수 있는 수준까지는 벌을 붙여야 돼요. 채밀구는. 저는 증식이 아니고 채밀이니까 이렇게 붙여요. 그리고 이거를 2kg 이상 내가 이제 채밀 할 수 있는 장소 세 군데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쪽 봉장에 있는 건 저쪽 선에 갖다 놓고 저쪽 선에 있는 건 이쪽 선에 갖다 놓고 얘들 회계 하나도 안 해요. 그리고 여기 본통에 남아있는 그 여기도 봉판이 3장 반이나 2장 반이 남아있잖아요. 벌들은 여기 그 벌들이 새까맣게 안 붙어도 벌만 좀 웬만큼 붙어 있을 정도의 수준이면 관리가 돼요. 다 봉판이야 또. 계속 태어나요. 일주일 있으면은요 벌이 얘보다 더 많아져 여기가. 이 2장 벌, 3장 벌이. 그러면 얘도 일주일 있다가 왕대 봐가지고 하나만 딱 남겨놓고 나머지 다 잡는 거예요. 그러면 얘도 채밀군이 돼요. 개량벌통으로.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하면은 제가 처음에 저런 벌통에다 키워가지고 4장으로 뻗으니까 저기 4장이니까 2장으로 교미상 해가지고 2통을 만들었어요. 그죠? 걔 채밀군 돼요, 안 돼요? 돼요. 쟤도 2장인데 공습이 옆에 꼈는데 4장까지 치고 나가는 애들이 있어요. 빠른 애들은. 거짓말 아니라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대박으로 하나 뺐잖아요. 그리고 얘 또